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이홈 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수도권 전철 1호선 충남 아산시 배방역 바로 앞에 위치한 매매가 1억 5천만원 대폭 인하 결정된 역세권 상가주택 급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매물 정보부터 설명드리면 대지 90평, 연면적 150평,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된 지상 4층 상가주택으로 2014년 11월에 준공됐고요. 1층에 주차 8대, 엘리베이터, 현관보안, CCTV, 무인택배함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대 구성은 상가 1호, 원룸 3가구, 투룸 3가구, 투베이 3가구, 4층에 35평 주인세대를 포함 총 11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전호실 분리형 널찍한 구조, 풀옵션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공실 전혀 없이 모든 호실 임차가 되어 있고 역세권 입지로 임대 수요가 꾸준하며 옥상부에 SK, LG, KT 통신사 중계기가 설치되어 있어 연간 650만원의 부수적인 수익까지 발생되는 역세권 최상급 상가주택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매매가 1억 5천만원 대폭 인하된 상가주택 급매물이고요. 매수하셔도 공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대박 입지에 전세 비율이 낮아 매수 이후에도 안정적으로 운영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한 말씀만 더 드린다면 추후에 재매매 시 약간의 양도 차익까지 가져갈 수 있는 역세권 상가주택이라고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변 입지 환경 간략히 설명드리면 전철 1호선 배방역 도보 3분 거리, 메인 상업지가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 행정복지센터 및 은행, 병원 등 한마디로 생활편의시설이 본매물 주변으로 위치해 있는 인프라가 완벽하게 갖춰져 있는 역세권 도보생활권 입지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매물, 매매가는 15억에서 무려 1억 5천만원 대폭적인 인하가 결정된 13억 5천, 13억대 매물이고요. 융자금과 보증금, 현상태 전부 승계하시면 실인수가는 7억 2천6백만원, 7억대로 매수 가능합니다. 월 임대수익 744만원, 연간 8,922만원, 융자금 추가 대출 없이 현상태 전부 승계하신다는 전제하에 현금리 적용 시 월 순수익 575만원, 연간 6,897만원씩 발생하는 충남 아산 1호선 배방역 바로 앞에 위치한 대박 상가주택 급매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저희 마이홈부동산으로 별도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